자, 그래요. 그 저기 그 지귀연, 어, 심우정의 이런 정말 터무니없는 판단, 어, 이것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셨고요.
네. 전 심우정이는 앞으로 수사 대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내란에 깊숙이 가담한 것도 정황이 드러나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많은 분들이 의심하는 게 심우정이가 인천지검장 할 때 소위 김건희 일가의 마약 사건이라는 것에 개입하지 않았냐라는 의혹이 있잖아요.
예. 음. 네. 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 그 의혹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사해야죠.
음.
아니, 다른 것도 아니라 마약이 대한민국에 밀반입되도록 도운 작자들이라면 이거는 뭐 공직자 이전에 사람으로서 해서 안 돼.
음.
아주 중대한 범죄인 거고, 또, 또 하나는 심우정이 동생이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예. 음.
심우찬이라고, 예, 육사 나온 변호사인데 이 친구가 군에서 군법무관 생활하다가 하여튼 일찌감치 나와가지고 지금 이곳저곳 설치고 다녀요.
심우찬. 예. 예.
지금 뭐 회사, 이 회사 저, 저 회사, 지금은 뭐 카카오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이 심우찬 변호사가 어 여러 뭐, 뭐, 뭐 프로젝트에 관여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제보를 쭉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응. 네. 지금 검사 아니죠?
아니죠.
어, 그냥 일개 변호사.
검사였던 적은 없어요. 네.
일개 변호사.
근데 형이 검찰총장, 예.
음. 네.
그리고 재주 좋은 육사 나온 변호사, 군법무관을 했던, 그래서 무슨 뭐 어디 재개발 재건축에도 개입한다 이런 제보들이 쭉 있거든요.
음. 음. 네. 어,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윤석열의 인사 스타일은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들을 선호합니까?
음. 네. 예.
이철규 같은 사람 선호하죠.
그렇지, 그렇지.
이철규 어떤 사람이에요? 경, 아, 왜, 왜 맹목적으로 중, 경찰관으로 재직할 때 세 번 구속됐던 사람이에요.
맹목적인 충성.
세 번 다 살아났죠.
음.
뭐 억울한 측면도 있지만, 그다음에 이 사람은 뭐 일화가 많잖아요.
예. 네.
부, 부정부패에 대한 일화가 많고,
뭐 좀 얘기해 보세요. 뭐 어떤 게 있는지.
뭐 자식 문제가 있고요.
어, 아, <laughs> 아, 그래요?
아, 이거, 이거 고소당하는데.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 고등학교를, 어, 고등학교를 어느 고등학교를 나오질 못했어요.
고소하더라고, 진짜. 예. 음. 어.
그러다가 중간에 저 성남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로 가서 다녀요.
음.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인가 전학을 가요.
음.
예?
예.
근데 그 전에 있는 고등학교가 이제 자기 지역구에 있는 학교인데 그 학교를 졸업했다고 뻥을 치고 다녀요.
네. 네. 뻥을 쳤구나.
예, 예. 졸업생은 아니에요. 다니긴 했었어요.
예.
졸업은 다른 데 가서요.
예.
근데 그, 다른, 그럼 전학을 갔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전학을 간다는 건 어떤 문제일까요?
예.
집이 이사 가거나 하는 게 아니라면 뭘까요?
뭐 그러면 음.
뭔가 대형 사고죠. 뭔가 대형 사고를 찾, 쳤던 고등학교 때부터.
네.
그다음에 이 사람은 순경 출신이거든요.
예, 예.
순경 출신인데 간부 후보생이 됩니다.
음.
근데 이 사람이 고시계라고 고시 업무를 다루는 부서에서 일한 순경이었어요.
네, 네, 네.
의심이 좀 되는. 아니 근데 모르겠어요.
아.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오래전 얘기인데 하여튼 앞에 두 사건 같은 경우에 본인이 알고 하늘이 아는데.
음. 그게 좀 뭔가 약점이 있는 사람을 윤석열이가 좋아한다 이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 흠결이 좀 있어야 자기 말 잘 듣고 배신 안 하고.
아이 뭐 이철규는 자식 결혼할 때도 보면 현직 경찰관도 아닌데 현직 경찰관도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 교통경찰한테 교통정리를 시키고 막 이런 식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좀 진짜 좀 지저분한 캐릭터.
아, 그래요?
아, 이거 큰일 났다 나 오늘. 하여튼 뭐 그런데 그런 사람들 그렇죠.
음.
아니 지금 국면에서 내란에 적극 가담하거나 내란을 옹호하는 정치인들의 공통점은 뭡니까?
네.
약점이죠.
약점이지.
명태균에게 발목 잡혔다, 무슨 뭐 멱살 잡혔다 이런 사람들 투성이잖아요.
음. 음.
나경원은 아니냐? 나경원도 마찬가지. 빠루 사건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하여튼 약점이 있는 사람들이 아주 더 적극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심우정이란 사람을 자기 음. 직계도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특수통도 아닌 심우정이를 검찰총장에 임명했다는 건 뭘까요?
음.
뭔가 약점이 있는 거 아니에요.
뭐, 뭐 약점이 있다는 얘기지.
서로, 약점은 서로 주고받을 수도 있고 서로 잡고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헌법재판관 다섯 명으로 만들어 놔야 되는데 윤석열이가 그래서 존안자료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존안자료.
네네.
네. 이걸로 압박을 가하려고 한다. 이런 설이 돌고 있어요, 지금.
네.
네, 그래서 야, 너 한번 개망신 한번 당해볼래? 내가 있는 자료 한번 까볼까? 뭐 나한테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곤란한데? 이런 식의 압박을 가하려고 한 거 아닌가. 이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뭐 충분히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상상도 가능한데, 에, 그러나 그 정도는 방어를 해낼 겁니다.
네. 그렇지. 아유, 그럼.
왜냐하면 헌법재판관 여덟 명이 지금 같이 있거든요, 늘.
예.
에, 그래서 그 틈을 파고 들어가지고 균열을 일으킨 게 어렵고 또 하나는 다 법관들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네 명이든 한 명이든 문형배 저, 저 소장 권한대행이든 누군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잖아요.
음.
뭐, 뭐 아주 치사한 뭐 파렴치범 같은 걸 만들어 버리잖아요.
음. 네네네.
그럼 다른 헌법재판관들은 기분 좋은 상태니까 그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모두에 대한 여덟 명 모두에 대한 위협을 하고 테러 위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겠지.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겠지.
똘똘 뭉치죠. 오히려 반작용만 생기죠.
음. 네.
그거 이전에 다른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음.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계엄이 정당이냐 아니냐.
네.
이게 대통령직에서 파면할 정도의 잘못이냐 아니냐를 다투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법리가 끼어들 게 없는 게 계엄의 현장, 내란 현장을 전 국민이 생중계로 다 지켜봤잖아요.
음. 글쎄 말이에요.
국회 군인들이 온 걸 봤어요. 선관위 군인들이 온 걸 봤어요.
네.
끝이에요.
예.
근데 군인들을 보낸 이유가 계몽을 하기 위해서다. 그럼 총 들고 보내는 게 아니라 군인들한테 무슨 의장대 앞세워가지고 국회 앞에서 뭐 무슨 빵빠레 울고 계몽 계몽 계몽하세요.
음.
뭐 꿈, 꿈에서 깨어나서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음.
야간 투시경 해가지고 실탄까지 들고 헬리콥터로 내려와가지고 국회 유리창을 깨부수면서 들어간 계몽이 어디 있습니까?
음. 음.
아주 간단한 사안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판단을 어떻게 달리할 수 있어요?
음.
달리 할래야.
음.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윤석열하고 너무 가까워. 술 친구야. 그래서 좀 봐주고 싶어. 봐줄 도리가 없어요. 사안 자체가.
음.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하여간, 음, 이게 이 수사기관, 사법기관 총체적으로 이제 망가진 상황에서, 아, 참, 그러니까 사실 우리 국민들이 법원 검찰이 우리 편이라고 생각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직위원이도 뭐 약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예.
뭐 그러니까 약점인지 아니면 공격을 자기식으로 그 직위원도 막 중국 뭐 간첩 뭐 저 공격을 자기식으로 돌파한 건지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매우 부적절한 거고요.
<laughs>
간교한 짓인 건 분명합니다.
예. 경찰 인사가 났잖아요.
네네.
그 어떻게 분석해야 될까요?
아니 분석할 것도 없죠.
네.
엉망진창이에요. 예.
엉망진창이다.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온갖 못된 짓을 했어요.
예. 예.
성매매 사범이 승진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음주운전에 예.
성매매 사범? 그 성매매를 한 사범이?
네네. 그다음에 음주운전했던 사람도 승진했어요. 그럼 경찰은 뭐합니까?
어.
단속하고 수사하고 그다음에 질서를 확립하는 일을 하는 곳이 경찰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주운전 단속 누가요? 경찰이에요. 근데 우리 서장님은 음주운전 하셨는데도 서장이 되신 분이야?
음. 음.
음주운전 단속을 어떻게 합니까?
네.
음주사범들이 동의하겠어요?
음.
너나 잘해 임마 이러잖아요.
네.
그런 거 성매매도 마찬가지고 온갖 비리 있는 사람들, 그다음에 어 저 또 마약 수사가 나오는데 그거 무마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승진을 했어요.
음. 네네. 그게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약점이 있는 사람들 이렇게 갈 수 없는 자리에 앉히고 그래서 야 충성해야지.
어. 그러니까
야 너희들 왜 그, 그 자리에 앉혔겠니? 어? 보답하라고 그 자리에 앉힌 거야. 이러면서.
충성하게 되죠. 왜냐하면 집에 갈 사람이 고용 연장의 꿈을 실현한 거잖아요.
어. 응. 글쎄 말이에요.
게다가 영정까지 했잖아요. 근데 충성하는데 음.
그 이제 경찰은 승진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 옷 벗고 집에 가야 됩니다.
계급 정년이 있죠. 네.
예, 예.
그런, 그런데 전 그래봤자 뭐 이런 거예요.
음.
손바닥으로 제, 제, 제 눈을, 하늘을 가리고 해를 가리고 해가 안 떴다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상태예요. 자기 손만 내려도 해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언제든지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법률사항도 아니어가지고요. 물론 총경을 뭐 경정으로 강등하는 건 이제 정확한 비위를 밝혀내야 하지만 이, 이쯤 되면 비위도 밝혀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리로 돌릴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정권 바뀌면 인사해버리면 돼요. 이 사람들 그 국민에게 영향 안 미치는 자리로 다 보내면 돼요.
음. 네.
그거는 인사를 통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문제될 것도 하나 없습니다.
음. 그 탄핵 결정이 나오고 극우들이 난리를 칠 때 방치하거나 방관하진 않겠죠.
그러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그럼 자기 책임 문제가 따르잖아요.
음. 자기 책임 문제가 발생하니까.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잘 막을 거라고 보고요.
음.
어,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경찰이 데모를 잘 막는 실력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네.
그, 그리고 전국에 있는 기동대를 다 서울로 불러 모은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가포 비상 경계령을 내리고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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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뭐 그날 뭐 하늘에 드론도 못 띄우게 하겠다. 또 뭐 그 공기총 같은 거 맡, 맡겨놓거든요, 경찰서에.
음. 이 엽총.
네, 그런, 그런 거 이제 반출도 안 시켜주겠다.
예.
뭐 여러 가지를 나름대로는 하고 있고요.
음. 음.
지금 뭐 계속 대책회의 다 해놨을 거예요. 그래서 경비 대책이 다 마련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청 기동단, 어, 기동대에 뭐 일기동단은 어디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역할하고 그리고 다 시뮬레이션 다 하고요.
음.
네.
십삼만 명이 모인다고 그러는데 그 경찰이 십삼만 명이 못 막을.
십삼만 명이 전체 경찰이고요.
예.
그거 다 모이는 건 불가능하고, 어, 한 만 삼천 정도를 동원한다는 겁니다.
아, 예. 아, 십분의 일을.
전체 경찰의 십분의 일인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예. 거기에다가 또 저기 진압 장비가 있는데.
예, 그리고 아니 헌법재판소 근처에만 그런 거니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 근처에 가질 못해요, 사람들이.
그러면 뭐, 음.
그러니까 뭐 이중 차단막이 아니라 오중, 육중, 칠중 정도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진공 상태로 만든다는 말이, 예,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와, 그게 어떤 뜻인지 알겠어요. 예.
근처에 못 가는 거죠.
저기 명태균 이슈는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네. 뭐 명태균 씨도 이제 억울하죠. 윤석열도 석방됐는데 자기도 석방시켜달라고 뭐 그러고 있는데요.
어, 저기 윤석열이 아닌 이상 석방될 수 없죠.
예.
예.
근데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나오잖아요. 이게 뭐 또 간 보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뭐 그런데 예를 들어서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도 뭐 아무 관계 없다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다가 아들 친구가 그냥 어, 오버한 거다 하다가 아들의 존재가 지금 밝혀지고 있잖아요.
네네. 음. <laughs> 글쎄 말이에요.
어, 고맙다 그러고 뭐.
예.
근데 오세훈, 홍준표 서울시장과 대구시장은 지금 명태균 게이트 관련해서 거짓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음. 글쎄 말이에요.
하나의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해요.
음.
근데 저는 다른 거 떠나서 이게 누구한테 한 거짓말입니까? 뭐 가족한테 친구한테 한 거짓말 아니잖아요.
네네.
농담에서 뭐 회식 자리에서 한마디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요.
네네네.
책임 있는 대한민국의 공직자가 국민을 상대로 해서 자기가 연루됐을 것 같던 범죄와 관련해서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음. 네네.
전 그것만으로도 이 사람들은 정계 은퇴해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거짓말도 어떤 거짓말이냐면 일회적인 거짓말, 딱 한 번의 거짓말이 아니에요.
음.
계속, 계속되는 반복되는 거짓말을 한 거예요.
음.
예? 그때
한 번의 거짓말을 또 다른 거짓말로 덮고.
어, 상황 모면하려고 이 거짓말했다, 저 거짓말했다, 요 거짓말했다 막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대선에 출마하겠다 그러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지금 대구광역시장이나 서울특별시장에도 어울리지 않아요. 어떤 음. 공직에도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 정치 자체가 맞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음.
정계 은퇴해야 합니다.
지금 대선 출마하겠다고 몸, 몸을 푸는 거는 그 명태균 수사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다 그런 사람들만 떠드는 거예요. 약점 있는 사람, 감옥에 가야 될 사람들만 앞다퉈서 지금 뭐 등장하고 떠들고 이러고 있는데 나라 꼴이 이게 뭐예요.
그 국장님은 김건희 대선 출마설 어떻게 보십니까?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가 추대해드릴까요?
나, 나, 아니, 나와서 딴 게 아니라 아, 그 토론이란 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이분이 정말 뭐 브이원이다, 브이제로다, 뭐 국정을 자기 손으로 뭐 다 주물렀다, 인사도 했다, 에?
아, 예, 예, 예,
멍청한 남편 데리고 다니면서 야야 저쪽 가 있어 이쪽 가 있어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가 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게 정황 정도가 아니라 사실로 막 확인이 되잖아요. 그런 사람 앞에 좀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어떻게 운영돼야 될지.
음,
그러면 아이 뭐 그냥 하면 되죠 뭐 이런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왜냐면 녹음 파일이나 이런 걸 들어봐도 정말 수준 떨어지잖아요.
예, 아유, 정말 저급하기 이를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인간, 인간 사이의 권력관계, 역관계에만 좀 초기 발달한 사람이고 기본적인 교양이 없, 없다든지 정치에 대한 이해가 없다든지 또 정치만입니까?
네. 네.
뭐 사회, 문화, 뭐 경제 어떤 분야든 이해가 없잖아요.
네.
예? 박사학위만 있잖아요. 이상한 멤버 유지 같은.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만약 공중 앞에 서게 되면 어떻게 되죠?
<laughs> 네.
정말 실체가 나오죠.
네.
출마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뭐 나라는 좀 국격이 떨어지고 망신스럽고 그렇겠지만 옛날 마르코스 부인 이멜달도 출마하고 그랬어요.
음. 음. 근데 사실은 그 벌금 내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마르코스 자식이 대통령 하고 있지만.
토론회.
아, 네. 그래도 뭔가 공중의 자리에 쓰지 않겠습니까?
그, 그 토론도 안 해보고 사실 대통령이 되겠다는 생각을 할까 싶은 생각이 또 들긴 하지만은 사실은 한 표도 못 얻고 윤석열 머리 위에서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했던 거 아닙니까? 저는 계엄도 김건희의 손끝에서 시작됐다고 봅니다.
네. 네. 음.
해 안 해? 말 들어! 뭐 이러면서 말이죠. 예.
그렇게 강압적으로 안 하실 것 같은데요. 그냥 해 하면 하, 하지 않았을까요?
음, 아, 해. 아, 그렇게.
막 윽박 지르지 않아도 윤석열이.
음, 알아서.
아, 나 이런 얘기하면 나 자신 너무 <laughs> 한심하고 창피해요.
<laughs> 우리, 우리가 빨리 이런 시대를 끝내야 합니다.
아씨.
끝내야죠. 언제까지 이런 꼬라지를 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 말이 맞지 않을까요? 윤석열에게 김건희가 해, 안 해! 하고 막 윽박 지르는 게 아니라 그냥 해!
네. 음.
하고 끝냈을 것 같아요. 그런 계엄을 하는 그런 파트너 같아요, 둘이.
그, 작년 그 연초였을 거예요.
네.
그때 그 검찰에 그 선배들 되는, 어, 선, 아, 검찰뿐만 아니라 법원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에, 사법부 검찰의 이른바 법률가 출신의 그 원로들을 모아놓고 식사를 같이 했는데 윤석열이가 초청하고, 그래서 한 분이 용기 있게 그 여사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 뭐 총선에서 이기든 말든 하지 않겠냐 했더니 탁 일어나더니 저 창밖을 바라보면서 아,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음, 법조계. 아. 네네. 음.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뭐가 말처럼 쉽지 않아. 어? 국정 개입하지 말라고 하고 국정 개입하면은 야 차단해 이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그 형이 자꾸 자기가 성남시장 형이라면서 뭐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했을 때 그 공무원들한테 형이 개입하면은 딱 끊어버리라고.
네네. 네.
어, 그리고 저기 그래서 그, 그 성남시 공무원들이 그 형이라고 해서 전화 오면은 막 거기다 대고 쏘아붙이고 야단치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절연했죠. 네.
그 시장만 믿고. 그러니까 그게 정상인데 그걸 가지고 뭐 형을 정신병자로 몰았다느니 또 이런 마타도어의 또 근거가 되니 말이죠.
그러니까 그, 그, 그 부부도, 그 부부도 서로가 멱살 잡고 있는 사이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약, 약점 카르텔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 윤, 저 윤석열이 약점을.
내, 나, 나는, 나는 네가 그동안 했던 일을 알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서로가 아는 거죠.
음.
그러니까 서로가 그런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의 속성은 최상목이를 봐도 그렇고 심우정이를 봐도 그렇고 뭔가 다 발목 잡힌 사람들이 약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쭉 포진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안위가 제일 중요한 거죠.
음. 음. 그치. 응. 네, 예. 음. 그렇지.
왜냐하면, 왜냐하면 지금 자기 감옥 가게 생겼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하고 이 수두룩한 사람들이 극단화하면서 나라를 정말 수렁에 빠뜨리고 있는 거가 윤석열 정권의 아주 중요한 특징 같아요.
음. 음. 아, 예, 알겠습니다.